오늘 작업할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이렇게 생겼어도 이게 반송입니다. 우리가 그 반송은 어, 반송의 어떤 기본 수형이 있잖아요. 둥근 그 민둥산처럼 그렇게 키워서 올라가는 반송인데, 저는 이제 그런 반송이 어느 정도 좀 실증이 좀 났습니다. 그래서 반송을 어느 시기 때 이렇게 좀 시, 심었습니다. 어, 심어서 옆으로 좀 이렇게 누워서 심었는데 지금 무게중심 때문에 아, 땅으로 더 좀 기었네요. 그래서 이 반송을 어, 어떤 그, 그 형질을 그대로 이용을 하지만은 이 반송이 이 줄기를 이렇게 가닥을 잡고 줄기를 키우는 것도 어, 또 하나의 매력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런 나무인데요. 이 나무를 가지고, 이 씨반송인데 이런 나무를 가지고 일반 수형 나무를 작업하는 그런 것을 시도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어, 이 나무 앞에 좀 섰습니다. 그러면 이 나무를 가지고 아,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아, 처음에 그 화분에 제가 이제 분재를 하기 때문에 예, 화분에다 좀 심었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아, 이제 실증이 좀 나서 이제 밭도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밭에다 심었지요. 어, 심을 때에는 아, 이제 줄기를 기준으로 해서 가지 밑부분을 좀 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한 사십오 도 이렇게 좀 심었었습니다. 이게 반송을 제가 이제 그 이제 실증을 느낀 것은 뭐냐면, 너무나 그 수형이 단순하기 때문에 아, 어떤 그 변화의 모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반송의 형질이지만은 이것을 어, 특수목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 한 거의 그 화분에 있는 시간 말고 한 이십여 년 이상 이렇게 밭에서 한쪽 그 구석에 이렇게 나무를 키웠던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시기가 돼서 이렇게 작업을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가지는 아, 이게 이제 생긴 대로 이제 작업을 하는 것인데요. 일단 배가지를 좀 잘랐고요. 이제 심은 상태는 사십오 도로 심었었는데, 이제 나무가 이제 크면서 아, 이렇게 이제 무게중심 때문에 더 좀 누웠지요. 그래서 그 생긴 수형에서 아, 이제 그 줄기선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줄기선의 모양은 아, 이렇게 이제 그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이렇게 땅에서 사십오 도로 누우면서 다시 이제 허리 쪽에서 이렇게 하늘로 쳐뜯는 아, 그런 방식으로 작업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일단 무작위로 나무를 키웠기 때문에 아, 줄기를 이제 어느 정도 제거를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지금 가지 쳐내는 부분이 아, 빵 크기죠. 빵 크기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이렇게 쳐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정을 할 때에는, 그리고 가지선을 이렇게 뺄 때에는 아, 가위가 이 밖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줄기에서 가깝게 붙은 쪽을 먼저 손을 대야 됩니다. 예. 우리가 전정을 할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죠. 줄기선에서 이 부채살이 퍼지듯, 이게 안에서 밖으로 퍼져 나오듯 그렇게 전정을, 가지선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가위질이 이제 가는 동안에 나무들이 이제 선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선을 차, 차, 찾기가 위에서는 좀 힘, 힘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아랫부분에서 충분한 관찰을 한 다음에 에, 사람이 밑으로 들어가서 가위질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밑에서 확인한 다음에 위에서 어, 감각적으로 이렇게 가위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경험이 좀 많이 좀 필요하고요. 이렇게 이런 경우는 이제 내방쳤기 때문에 아, 죽은 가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리 부분도 아, 죽은 삭, 삭쟁이죠. 삭쟁이도 제거를 해야 되고요. 가위질을 하면서 아, 감각적으로 내가 어느 가지를 어떻게 쓸 것인가를 아, 이렇게 좀 알고 가면 작업이 좀 생각보다 좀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순을 제거를 하다 보면은 잎이 생각보다 좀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가지가 이 가는 부분에서는 햇빛을 보고 바람을 쐬게 되면 잎이 틉니다. 아, 그래서 어느 일정 부분 작업할 때에는 좀 시원하게 해주, 해줘야 됩니다. 아, 그 기준은 뭐냐면 줄기선이 보이고 가지선이 어느 정도 보이면 의외로 작업이 아, 좀 쉽고요. 잎을 많이 다른 경우에는 아, 그 이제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희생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지도 필요하지만은 이렇게 작업할 때에는 좀 시원하게, 에, 나무가 큰 해가 없으면 좀 시원하게 쳐서 아, 줄기선이 가지선이 이렇게 좀 보여주는 것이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작업의 예, 시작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런 작업들은 아, 나무 성장이 가장 많은 시기가 칠월달, 팔월달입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이게 십일월달, 십일월달이 가장 적기죠. 십이월달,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이월달, 삼월달 이때 작업을 하는 게 좋고요. 아, 이런 작업을 할 때에는 그 현재 그 상태에서 작업이 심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을에 아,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봄에 이렇게 이런 작업을 하게 되면 봄에는 이제 이월 초가 되면 벌써 아, 좀이죠. 좀이 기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좀의 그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아, 가을과 겨울을 통하는 동안에 아, 나무가 이제 좀 내생이 좀 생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작업들은 어, 가을에 하는 것이 가장 최적의 상태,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것이 되는 거죠. 예. 자, 지금은 이제 가지를 이제 중첩이 된 부분입니다. 줄기를 찾다 보니까 저 윗가지 아래가지가 이제 중첩이 됐죠. 그래서 지금 아래가지를 살리고 윗가지를 좀 제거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저렇게 이제 톱질을 할 때에도 줄기에 바짝 붙이기보다는 저렇게 약간, 어, 줄기보다는 약간 좀 떨어지게, 예, 좀 이렇게 그러면 저 부분이 이제 아물면서 어떤 그 고태매가 생기는 거죠. 예, 저 부분이 민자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그 고무이 지듯 이렇게 이제 나무가, 아, 표피를 덮기 때문에 또, 또 다른 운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염려를 해서 톱질을 해야 되는 거죠. 일단은 이제 필요한 가지 정리는 이제 대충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은 이제 삭쟁이를 좀 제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작업을 할 때에는, 어, 시작을 이제 나무 밑이죠. 나무 밑을 일단 깨끗이 한 다음에 해야 됩니다. 그래야 밑에 그 선을 위에까지 한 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 뿌리 부분을 청소를 잘해야, 아, 이 뿌리 부분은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아, 나무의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아, 주안점으로 두고 나무를 만져야 되기 때문에 청소를 잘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지금은 이제 그 줄기선이죠. 제가 또 원하고자 하는 줄기선 가지를 지금 찾아서 아, 철사를 걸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녹화마대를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감는 이유는 철사를 감을 때, 아, 지금 이제 구월이잖아요. 역시 이제 물기가 있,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부러질 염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피가 벗겨질 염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녹화마대를 사용을 하고요. 아, 지금의 모습은 이제 그 나무를 철사를 이렇게 휘기 위해서 아, 나무한테 워밍업을 시키는 겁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휠 테니까 너도 준비 운동을 해라 하는 식으로 이렇게 내가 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무를 움직여주면 나무가 이제 알아듣는 거죠. 우리가 운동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경직됐을 때에는 다칠 염려가 있지만은 이렇게 워밍업을 한 다음에 아, 운동을 하게 되면은 아, 적응을 하는 거죠, 몸이. 그런 원리입니다. 자, 이렇게 철사를 감을 때에는 아, 내가 그 반대 그 아래까지 이제 지금 철사를 감고 있잖아요. 이때 확실히 고정을 잘 해야 됩니다. 철, 철사가 잘 감지 못하는 경우는 철사가 놀, 놉니다. 놀다 보면 나무 표피가 벗겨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감을 때에는 아, 지금 제가 아, 있는 쪽이 안쪽이고 어, 이 나무 이 반대편이 바깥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에서 지금 바깥쪽으로 돌리는 아, 그런 과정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휠 때에는 단순하게 철사를 감아서 휘는 것이 아니라 철사를 감으면서 나무를 같이 내가 휘고자 하는 방향을 밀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무가, 나, 나무가 쉽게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철사걸이만 잘해도 아, 나무 수형을 만드는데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되고요. 나무 수형을 만드는데 철사가 없다면 나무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지형지물을 많이 이용도 하지만은 뭐 끈을 이용한다든지 뭐 대나무 같은 막대기를 이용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용을 하지만은 가장 좋은 것은 나무가 줄기나 가지가 어렸을 때 이렇게 철사 작업을 해서 선을 유도하는 것이 가장 손쉽고 어, 가장 멋진 나무를 만들 수 있는 어, 기본 요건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자, 이제 곡을 넣을 때에는 제가 입체미를 이용을 했죠. 얘기를 했죠. 이렇게 나무로 돌리면서 이렇게 사방팔방 어느 부분은 나오고 어느 부분은 들어가고 할 때 이제 나온 부분은 이제 가지가 되는 거죠. 가지가 나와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철사를 작업을 할 때에는 어, 금기가 있습니다. 절대 한 손으로 하지 말고 밑에는 가지, 가지를 잡고 철사는 또 반대편을 잡아서 분명히, 예, 우아래가 힘이 딱 잡, 잡고 움직이는, 어, 그런 작업이 돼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구월달 같은 경우에도 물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신중을 기하지 않고 작업을 쉽게 한 손으로 했을 때에는 어, 툭 하고 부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늘 습관이 두 손을 가지고 작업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철사를 여러 가닥 넣어서 한 번에 그 원하고자 하는 수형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요. 이런 식으로 한 가닥을 넣었지만은 내가 원하는, 어, 철사 곡이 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끈을 활용을 해서, 어, 활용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어, 생각보다 작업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철심은 이제 농사용 철심입니다. 우리가 이제 모짜리 할 때 쓰는 이제 철심인데요. 저는 이제 가지를 잡을 때, 예, 이 철사를 이용을 합니다. 아, 철심이죠. 저렇게 이제 내가 가지를 만들고자 하는, 어, 가지 밑에다가 저거 이제 활처럼 이렇게 휘면서, 어, 철사로 이제 나무하고 같이 이제 교정을 좀 할 겁니다. 이 방법이 제가 이제 그 경험한 방법 중에서 가장 손쉽고, 아, 빠르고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철심 같은 경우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그림처럼, 어, 가지를 이렇게 벌리는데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이제, 아, 지주대를 좀 바꾸요. 이제 가지가 하늘로 약간 좀 솟았기 때문에 저걸 이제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끈을 묶어서 이제 저 지주대에다 이제 묶을 겁니다. 이제 작업이 좀 끝났지요. 예. 이게 반송이 현재 우리가 이제 재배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너무나 많다 보니까, 아, 요즘 한 이, 삼 년 전 이렇게 뽑아내는 사람이 의외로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런 반송도 이렇게 보면은, 아, 목대가 있는 반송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반송들을, 아, 이렇게 그 어떤 경쟁력이 너무나 치열한 그 부-, 그런 부분에 에, 같이 이렇게 내가 휩싸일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만의 나무로, 아, 수형을 찾아서 이 작업을 해도, 아, 또 다른 묘미가 있고요. 아, 그런 나무에 비해서 이런 나무의 가치가 훨씬 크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 여러분도 이런 방법을 보시고, 아, 시도하면은 좋지 않을까 해서, 아, 제 나무 중에, 어, 반송이 있는 것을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체리온 소나무였습니다.